요한복음 3장 1절로 16절입니다. 오늘은 3절, 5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15절, 16절에 있는 영생을 중심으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1절부터 16절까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금요일 저녁에 주 앞에 나왔사오니 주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주의 말씀과 함께 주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임하여서 오늘 주님을 배움는 기쁨과 주님께로부터 덧입는 능력을 우리 모두 공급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체적인 개요는 지난 주일에 설교를 하였습니다.
어쨌든 니고데모는 예수님에게 나와서 예수님을 높이 세워드렸어요. 랍비요, 우리가 당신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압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한 당신이 행하셨던 그런 표적을 행할 사람이 없습니다. 나도 랍비 중에 하나이지만 당신은 급이 다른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으로 압니다. 라고 예수님을 높이 세워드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짜고짜 주님은 아멘 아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한테 말한다 라고 하면서 누구든지 다시 태어나지 않는 한 혹은 위로부터 태어나지 않는 한 하나님 나라 못 본다. 니고데모가 기분이 좋았을 리가 없죠. 어쨌든 불편한 심정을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태어날 수 있습니까? 모태에 두 번 들어갔다 나오란 얘기입니까? 라고 표현을 하였고, 예수님께서는 앞에서 하셨던 말씀 또 한 번 그대로 반복하시되 살짝 바꾸셨어요. 거듭나지 아니하면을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으로 바꾸셨고, 하나님 나라의 나라를 못 본다라고 한 것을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에 못 들어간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바꾸셨지만 내용은 똑같았어요. 니고데모에게 어떻게 보면 거의 죽음 가까이에 가게 하는 긴 장침을 두 번이나 찌르신 거죠. 핵심적으로 보면 이런 거겠죠. 나는 안다. 너의 가장 큰 관심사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을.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한다. 너는 아마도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하여서 일평생 율법을 지키고 율법을 가르치며 유대인의 지도자로서 오늘까지 칭송을 받으며 살아왔을 것이고, 그 나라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 누구보다도 그 우선순위가 바로 너 자신에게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정확히 말해주마. 너 지금의 그 모습으로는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간다. 이렇게 선언하신 거예요. 새로 태어나지 않는 한 물과 성령으로, 즉 물로 다시 씻어지고 영으로 뭔가 새 영을 받아서 성령이 주시는 그 새 영을 받아서 새롭게 되지 아니하는 한 너는 그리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 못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어쨌든 니고데모의 최고의 관심사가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질 않아요. 예외적으로 이렇게 지금 요 본문 같은 데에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하고는 조금 달라요. 마태복음은 뭐 몇 장 넘어가다 보면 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 천국 계속 말씀하고 있지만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말을 굉장히 아끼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도래하였거나 아니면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앞으로 도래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그런 어떤 외형적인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보다 요한복음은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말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보다 훨씬 더 많이 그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이라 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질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 생명을 많이 말씀해요. 생명. 생명 혹은 영원한 생명, 영생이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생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떨 때에는 그것을 명확하게 영원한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어느 본문에서는 그냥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그 특징을 생명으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시작부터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도 4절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즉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 이것을 너에게 기록한 것은 너희로 예수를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시작과 마지막에서 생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각 본문들마다 요 생명과 관련된 말씀이 계속해서 이어져 나오고 있어요. 오늘 본문도 한번 보십시오. 틀림없이 오늘 본문에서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나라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관심사를 꿰뚫어 보시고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을 통해서 그에게 대답을 하신 거예요. 너 하나님의 나라에 관심 많지? 너가 그렇게 관심 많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로 내가 설명해 주마. 너 새로 태어나지 않는 한 하나님 나라 못 본다. 너 물로 씻어지고 성령의 능력으로 새 영을 받지 아니하는 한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러나 지금의 모습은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인자가 구약의 모세가 그 장대에 뱀을 높이 올려 드렸던 것처럼 그 인자가 그 장대에 들려 올려져 매달리게 될 텐데, 그 뱀은 저주의 상징이잖아요. 저주의 상징인 뱀이 장대에 매달려 들려 올려졌던 것처럼 그 구원의 상징이신 예수님이 사실은 저주를 한 몸에 다 짊어지시고 그 장대에 뱀 혹은 악한 영, 사탄이 매달려 있었던 그 장대에 그 저주를 한 몸에 다 담아 예수님이 들려 올려지게 될 때에 그 뱀을 본 자들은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을 보는 자들은, 즉 믿는 자들은 영생을 얻는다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까지가 하나의 그 주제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장 구별이 15, 16절이 연결된 것으로 보아 그 16절에서 끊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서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주께서 니고데모의 관심사를 그대로 받아 하나님의 나라로 말씀하시면서 종국적으로 그를 영생애로 데려가고 계셔요. 요한복음의 주된 관심사인 이 영생, 생명이라는 말로 결론을 맺고 계셔요. 도입부는 니고데모의 관심사 그대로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로 시작하셨다가 결론부에는 그 나라의 중심에 인자이신 예수님이 계시고 그 예수님을 니고데모가 생각하였던 것처럼 율법의 자리에 예수님이 계시고 율법을 지키는 자리에 예수님을 믿는 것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의 자리에 그 영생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렇게 밝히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한복음은 집요하게 이 영생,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그 관심사를 영생이라고 하는 것, 그 관심사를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관심사를 갖고 있었던 니고데모조차도 그 마지막 결론부에서는 영생에 대한 말씀으로 마무리하고 있어요. 그만큼 요한복음은 영생에 관심이 많습니다. 생명에 관심이 많은 거예요. 달리 표현하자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어떤 크고 추상적이고 개념적일 수 있는 어떤 것보다 그 나라 안에 들어간 사람들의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실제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공관 복음서에서도, 즉 마태마가 누가복음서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말할 때에 유대인들은 저 멀리 있는 언젠가 도래하게 될 나라에 관심을 다 두었지만 공관복음에서 주께서 하시는 말씀들을 찬찬히 살펴보면 언젠가 도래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도 말씀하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도 많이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요한복음에서는 조금 더 강하게 밀어붙여서 언젠가 얻게 될 영원한 생명, 부활의 생명, 그것을 말씀하기도 하지만 보다 많은 그 비중을 들여서 보다 많은 그 힘을 기울여 설명하고 있는 것은 이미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 안의 삶의 질이에요. 질. 그걸 생명으로 표현한 거예요.
생명으로요. 그러니 정말 우리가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언젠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나도 예수님을 믿고 지옥에 가지 아니하고 천국, 언젠가 그 부활의 날에 천국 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의 제목만을 말해서는 안 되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복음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고 이 영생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맛보게 해주십시오. 풍성히 경험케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를 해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한복음의 목적이 그것이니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생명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라는 거거든요. 여기에서요. 그것에 아주 관심이 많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죽은 자와 같이 사는 것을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냥 힘없이 죽은 자처럼 살아가다가 언젠가 주님이 오시는 날에는 그때는 좀 생명력 있게 살아가는 삶, 살아가는 것만으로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예요. 않는 거예요. 아주 구체적으로 여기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가장 뚜렷한 특징인 이 생명력, 생명력이요. 살아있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고 싶으신 거예요. 그것을 누리는 모습을 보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계속 생명, 생명 하시는 거예요. 오병이어에서도 다른 어떤 복음서보다도 훨씬 더 풍성하게 내가 바로 생명의 떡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고 계셔요. 물과 관련된 말씀에서도 내가 주는 것은 영생하도록 하는 그 물이다라고 사마리아 그 여인에게 말씀하고 계셔요. 나사로 부활시키실 때에도 마르다에게 내가 곧 부활이요 생명이다 말씀하고 계시고, 목자와 양의 비유에서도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고 나를 따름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15장의 그 포도원 농부의 비유에서도 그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는 열매를 맺는다. 그래서 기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생명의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일상적인 생명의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눈으로 보는 것, 그리고 입으로 먹는 것, 마시는 것, 그리고 이렇게 자라는 것, 열매 맺는 것, 이런 것들로 요한복음은 가득 차 있어요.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우리들이 읽고 그리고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세워져야 해요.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어떤 분이신지 구체적으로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생명을 얻는다라고 할 때 그 생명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오늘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몸으로 체득하면서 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요. 그래서 내가 오늘도 육신의 눈으로 보고 육신의 입으로 먹고 맛보고 하는 것과 같이 그 영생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영생을 보고 먹고 맛보고 전하고 하며 살아가는 그 실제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셔서 요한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거라니까요. 그냥 여기서는 예수님 믿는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고생하고 절제하고 살아가다가 그냥 뭔가 이렇게 늘 인상 쓰면서만 살아가다가 참고 견디면서만 살아가다가 주님 재림의 날에서야 우리의 인상이 펴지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런 영역들도 있지만 틀림없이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힘이거든요. 힘. 힘이에요, 힘. 이런저런 역경과 난관을 딥고 이겨내어 기쁨과 풍성한 그 삶을 만들어내는 그 힘이거든요. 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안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더라면 그 상황에서 그렇게 찌그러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무너질 수밖에 없고 좌절할 수밖에 없지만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거잖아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것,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거기에서 뭔가 생명의 힘이 작용하여서 그 싹을 틔워내는 거예요. 싹을요. 웃음의 꽃을 피워내는 거예요. 기쁨의 그 열매를 피워낸다니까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나누고 그걸 갖고 함께 교제하면서 정말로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어떤 힘의 역동적인 장면들을 우리 개인 안에서, 우리 가정 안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넓게는 이 사회 안에서 펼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펼치기를요. 세상 사람들은 이것 없고 이것 없고 이것 없으면 그런 기쁨, 그런 생명력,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이것 없고 이것 없고 이것 없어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그것 있음으로 인하여서 없으니까 힘들지만 힘든 걸 넘어서서 뭔가 그 생명의 싹을 틔워내는, 그래서 열매를 맺게 하는 그 힘이 있는 거예요. 그게 생명이에요. 생명이요. 그 영생이라는 것은 영원한 삶이라는 말도 있지만 보다 실제적인 의미는 그 오는 세상에서의 삶이에요. 즉 하나님적 삶을 끌어와 사는 게 영생이에요. 시간의 개념이 아니라 질의 개념이 훨씬 더 강해요. 그것을 끌어와서 여기서 살아가는 삶을 주께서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진흙탕에서 피는 연꽃처럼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진흙탕 아닌 진짜 아름다운 것만 가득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면 진흙탕에서 피우는 꽃과 같은 그런 인내, 힘겨움 같은 것들은 사라진 채 우리 안에서 꽃이 피어나겠죠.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진흙탕과 같은 이 세상 속에서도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우울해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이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 주시는 이 생명 때문에 기쁨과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되는 일들이 우리를 통하여서 벌어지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거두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요한복음을 읽을 때마다 더 뚜렷해지는 겁니다. 이 진흙탕 같은 현실 속에서 진짜 아름다운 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혹은 알므로 말미암아 피어나는 것을 내 개인의 안에서도, 우리 자녀들에게도, 부부의 관계 안에서도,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이 나라 안에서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이런 기도를 우리는 이 요한복음을 붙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주께서 주신 약속이니까요. 기도하겠습니다.